안녕하세요. 노마에티비의 노마입니다. 저는 지금 중앙로역 사 번 출구 앞에 있고요. 중앙로에서 가장 가까운 집의 국수집, 착한 가격에 국수 이천 원에 먹을 수 있는 집을 방문해 보겠습니다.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요, 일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어, 저는 비를 맞고 있고요. <laughs> 굉장히 운치 있는 옛날 추억의 거리죠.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 분. 대구 보이시죠? 보시면 옛날 국수라고 보입니다. 너구리와 옛날 국수집, 국수 이천 원, 소주 이천오백 원, 연탄 불고기 삼천 원, 오천 원입니다. 대구 중구청 지원 모범업소고요. 네, 이렇게 돼 <laughs> 굉장히 착한 가격에 먹을 수 있는 집이고요. 일단 모범업소 지정된 집이네요. 가끔씩 제가 들리는 집인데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가 아주 많이 오네요. 메뉴판입니다. 소주 셀프 이천오백 원, 맥주 삼천 원. 셀프라는 말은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혼자 또 갖다 드시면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거. 정말 이게 대박입니다. 육회 만 삼천 원, 뭉티기 만 팔천 원. 대구 관광투어 맛집 너구리. 여기 오시면 기본 국수를 드시고요. 이 안주를 드시면 됩니다. 와, 소주 반병 천오백 원, 새로 따면 이천오백 원. 엄청납니다. 와, 잔치국수 이천 원 드디어 나왔습니다. 양도 어마무시하고요. 사실은. 어. 지금 어르신들이 좀 많은 시간이라서 먹는 촬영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오늘은 소개는 하는 영상으로 좀 대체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천 원, 오천 원, 합쳐서 칠천 원.
열심히 잘 먹고 있고요. 사실은 연탄 불고기는 뭐 대구 북성로, 북성로가 유명하긴 한데 저는 원래 유명한 골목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유명한 골목을 말고 제외한 다른 맛집. 한삼을 쌌어. 테이블마다 있는 계란 하나 오백 원. 오늘 비까지 오니까 이 국수가 너무 맛있네요. 어, 미식가로서 막 국물이 막 정말로 깊이가 있고 이 정도는 아니지만 이천 원 가격에는 정말로 착하고요. 이 상추 쌈의 질이나 마늘의 깊이가 또 있네요. 저는 일단 이 어머님이 또 너무 친절하시고요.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집이지만 저는 가끔씩 와서 국수를, 국수만 먹습니다. 국수 이천 원, 곱빼기는 이천오백 원. 너무너무 대구, 대한민국 대구에서 지금 이렇게 착한 집은 드물죠, 사실은. 계속 먹어보겠습니다. 들어올 때는 조용했는데 일요일 오전입니다. 일요일 오전인데 손님이 그냥 엄청나게 다 차버렸고요. 오늘도 착한 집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